여기가 밀양 학산 선생님 공덕비도 있네요. 야, 경치가 굉장히 좋습니다. 여기가 어딘겨?
위양지야.
위양지, 밀양인겨?
밀양.
밀양 위양지. 아, 사장님이 요 장사하시는 분인가 봐요.
예.
예, 예. 많이 파시죠. 우리 부산에서 왔습니다. 예, 예. 밀양 위양지랍니다. 여기가 위양지. 예, 중국에 온 기분입니다. 야, 호수가 너무 멋있습니다. 이거는 완재정이라고 되어 있네요. 계단을 또 올라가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이야, 저기는 오리들이 이렇게 놀고 있네요. 오리들이 보이시지? 야, 예. 밀양 여기 이 뭔가 모르게 이 중국풍이 이렇게 좀 풍기네요. 나무도 그렇고. 이야, 저기도 집이 있네요. 저 집으로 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이야, 나무가 이거 뭐 엄청 고목이네. 아, 얘가 학산 선생이 있던 그런 집이네요. 그리고 여기 보면은 또 여기서 이제 공부를 하시다가 이렇게 잠깐 이렇게 바람도 쉬고 했던 그런 곳 같습니다. 너무 아름답습니다. 겨울 갈 때와 더불어서. 여기 완재정이라고 이렇게 있죠. 예. 저기 가면 또 이렇게. 아, 이 나무가 너무 멋있습니다.
밀양 칠암교라고 또 해놨네. 이게 칠암교랍니다. 아, 여기는 못 들어가도록 해놨네요. 아, 여기는 사람이 거주를 하고 있는, 아, 카페인가요? 예, 여기 가스통도 있고 이런 거 보면 영업을 하는 것 같습니다. 이야, 너무 아름답습니다, 여기가. 이야, 참. 밀양에도 이런 곳이 있군요. 예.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밀양 여기 한번 와보십시오. 아, 너무 아름답습니다.